아저씨 누구야?
제 이름은 소방인 정기영입니다. 잠시만. <laughs> 제가 어제 이제 직원분들하고 같이 저녁 식사를 마치고 일찍 이제 귀가를 하던 길에 이제 옆에 주변에 이제 행인들이 시선이 건물 이쪽으로 향해 있어가지고 어떤 일인가 해서 이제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 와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 현장을 도착했을 때 이 열쇠점의 왼쪽 부분 상단에 화염이 솟구치고 있었고요. 이 화재 자체가 왼쪽 건물로 연소 확대의 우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건물은 다중이용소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피씨방도 있고 노래 연습장도 있고 당구장도 있고 예, 위에 독서실도 있기 때문에 인명 피해가 우려가 돼가지고 이 층으로 뛰어가가지고 옥내 소화전함에 있는 그 수관을 가지고 전개를 했습니다. 하는 중에 길 가던 시민들에게 제가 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일일구 상황실에 신고를 해달라고. 저는 같이 아까 식사를 하던 직원들한테 유선으로 연락을 해가지고 이 현장으로 좀 와달라고. 이 층과 삼 층 사이에 있는 유리창을 개방을 하기 위해서 소화기를 이용해서 유리창을 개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깨고 이 층하고 삼 층에 있는 옥내 소화전에 또 수관을 연장을 해서 여기서 동시에 저희 팀장님이랑 같이 방수를 해서 예, 예, 진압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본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전국에 있는 모든 소방관들이라면 뭐 비번이든 근무이든 상관없이 어떤 위험한 재난 현장을 봤을 때 결코 지나칠 소방관은 제가 봤을 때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화재로 인해서 큰 부상자나 뭐 인명피해나 재산피해가 없었기 때문에 그것으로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I'm confused, but I know I need it. You're like a drug and I just can't beat it. I never Know where it is I stand, so won't you come and take my hand? Tell me it'll be alright. It ain't easy, it ain't easy trying to be just what you want. And how you tease me, how you tease me, then you leave me in the cold.
불을 끌려고 하니까 저 불나면 할머니 죽는다. 큰일 난다. 불치기 왜 들어가냐고. 지가 이제 끌어 들어가니까 불 천 그대로 들어가니까 나를 안고
할머니 이제 제가 업고서 저기 뭐야 들쳐매고 나오는데 안 나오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다 태우면 안 된다고. 이거 다 타면 아들 재산 다 날린다고. 나중에 안 되겠다 싶어갖고 제가 그냥 강제로 예, 들어가지고서 바깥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It ain't easy, it ain't easy trying to be just what you want. And how you tease
죽었을지도 몰라. 그 양반이 살린 거랑 똑같은 이제 생각이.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그 추운데 떨고
it ain't easy trying to be just what you want. So won't you free
고맙고 이렇게 없는 사람을 살리고.
'Cause I need someone to hold. But it ain't easy, it ain't easy trying to be just what you want. How you tease me, you try to please me, 'cause I need someone to hold.